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1 2021 25라운드 경기입니다. 포항스틸러스 대 수원FC의 맞대결을 이주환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포항 선발 라인업 체크하겠습니다. 강현무 골키퍼고요. 위쪽에 back four입니다. 김윤성, 그랜트, 권완규, 박승욱 선수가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중원에는 신진호와 신광훈, 위쪽 2선입니다. 강상우 한 칸 올라와 있습니다. 크베시, 팔라시오스 복귀했고요. 최전방에는 이승모가 있습니다. 원정팀 수원FC 선발 라인업 체크하겠습니다. 유현 골키퍼입니다. 위쪽에 백 쓰리입니다. 잭슨, 김건웅, 곽윤호고요. 김상원과 이영재, 무릴로, 이기혁, 김주엽, 위쪽에 투톱 라스와 타르델리입니다. 무릴로 오른발에 붙였어요.
커트 좋았어요.
예.
트래핑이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오히려 그게 상대방 수비가 예상할 수 없는 트래핑이 되면서 네, 역습!
이영재와 라스! 라스!
라스!
잡았죠?
접었고
라스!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벗어납니다.
자, 이영재 로빙 패스 그리고 라스가 직접 만들어가는 공격 찬스였는데 골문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라스가 많은 각도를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네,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을지. 그러나 수비가 먼저 처리를 합니다. 김상원의 침투, 라스에게 다시 한번 패스 연결! 라스!
오, 네.
빗나갑니다.
엄청납니다. 오늘 경기 이 정도의 볼의 스피드를 유지할 수 있는 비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김윤성이었고요. 오른발 크로스, 크베시!
오, 네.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크베시가 엄지를 치켜 세워줬습니다.
온 힘을 다해서 부딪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냥 본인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침투 패스! 이승모! 잭슨의 태클! 뒤쪽에서 슛!
아, 들어갑니다.
골! 강상우의 득점! 1대0 포항스틸러스!
김기동 감독이 강상우를 왼쪽 윙포워드로 올린 그 이유를 이 골에서 느낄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강상우가 포항스틸러스 벤치로 와서 김기동 감독과 포옹합니다.
분명히 수원FC도 강한 한 방을 보여줄 겁니다.
이기혁 왼발 슛 위쪽으로 뜹니다. 강력하게 골문을 직접 노려봤었던 이기혁의 슈팅.
자, 이렇게 네, 때립니다.
자, 비었죠. 크베시! 크베시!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오, 팔라시오스.
팔라시오스 등을 잘 줬죠.
다시 신진호가 볼 잡으면 긴장해야 돼요.
신진호, 신진호 굴절.
네. 신진호가 볼을 잡으면 주위 동료들 앞쪽에 있는 크베시치나 강상우의 움직임이 빨라지면서 그 선수 발밑으로 볼이 들어가게 되면 수원FC가 다시 한번 물러나면서 수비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오!
자, 지금은 유현이 쫓아나왔는데 결국에 공을 터치를 하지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유현!
오우! 오!
자, 빠르게 좁혀들었는데 이번에 터치가 길었죠.
네. 볼의 스피드를 죽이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이제 비가 좀 젖어있기 때문에 약간 넘어졌어요. 라스 돌아서죠.
오!
라스 넘어졌고요.
파울이에요.
자, 박스 살짝 바깥으로 보이는데요.
네.
자, 라스가 턴이 대단히 좋았고,
더우 360도 턴 너무 좋았죠. 네, 180도죠. 네, 턴이 너무 좋았고요.
자, 그랜트가 잡았는데 바깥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영재!
아, 네.
골키퍼 정면 쪽 강현무가 잡습니다. 자, 공간이 열렸어. 박스 안쪽 강상우!
강상우.
강상우 잡았죠? 그렇지, 크베시!
아, 네. 아, 크베시치
아쉬워하는 크베시 정말 정말 많이 아쉬워합니다.
목이 남아나지 않을 정도로 하늘을 보고 소리를 치고 있는 크베시치.
자, 추가 시간에 1분이 주어졌습니다.
자,
이번에 김상원이 공을 잘 끌었죠.
아, 김상훈 오늘 좋아요.
라스 김상원 잡아내지 못합니다.
오,
아, 김상원이 좋았을 때 그 아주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왼쪽 윙백의 모습이 오늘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강상우, 팔라시오스
어우, 어우, 네.
왼발 크로스 등짝에 맞았고요.
그 팔라시오스가 움직일 때마다 네, 뒤에서 와우!
그리고 슛! 유현의 세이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살아있죠? 크베시 빠집니다.
오우, 네.
자, 지금은 신광훈 선수가 튕겨져 나오는 공을 정말 발등 시원하게 슈팅을 맞췄습니다.
그렇습니다.
왼발 크로스. 자, 머리에 잘 맞지 않으면서 옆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네.
라스
자,
무릴로 골대 안타 헤더
골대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골!
양동현!
양동현의 득점! 1대1 동점 수원FC.
박스 안에서 이런 거 해야 되는 선수가 양동현 선수거든요.
네,
네, 감이 있어요.
잭슨 잭슨 잭슨
잭슨! 잭슨! 네.
직접 슈팅! 위쪽으로 떴습니다. 김주엽 선수가 과감하게 슈팅을 한번 때려봤습니다. 헤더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오, 네.
이영재 아주 날카로운 코너킥이 올라갔고요.
양동현이었죠?
양동현 선수네요. 네.
네. 어우, 잘 박아넣었어요.
네.
네.
강상우 프리킥 헤더 골!
아! 들어갑니다!
임상협이 돌아왔어요.
임상협의 득점! 컴백한 임상협이 달아나는 득점을 만듭니다. 2대1 포항스틸러스.
수원FC의 그 누구보다 강한 사나이 임상협이 이번에는 머리로 골을 집어넣습니다.
네.
잡지 못했고요.
네. 압박이 강하죠.
네, 이 압박은 좋았어요.
다시 한번 압박으로 골을 선발했죠.
양동현, 라스!
양동현, 라스! 라스!
오, 네, 아직 살아있어요.
강현무 세이브! 라스!
오,
강현무 세이브!
끝까지 집중하는 능력 강현무 대단합니다.
라스의 슈팅, 강현무의 세이브가 두 번 연속이었습니다.
양동현의 패스 너무 좋았고요. 라스 그리고 흘리면서 재차 슈팅한 거 너무 좋았는데
라스도 끝까지 골문을 노렸고 강현무도 끝까지 골문을 지켰습니다. 코너킥으로 수원FC가 공격 이어갑니다.
만드네요, 만드네요.
오른발 슛! 강현무 다시 한번 슈퍼 세이브!
오,
무릴로가 이번엔 약속된 플레이를 통해서 수원FC가 정말 좋은 슈팅을 때렸는데 강현무를 넘지 못했습니다.
다시 흘렀어요.
자, 수원FC가 세트피스에서 공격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왼발로 붙였죠? 라스! 빗나갑니다.
야, 근데 이거 계속 몰아치고 있는 수원FC인데.
코너킥입니다. 그리고 그 공을 잡은 건 강상우예요. 주고 뛰죠. 강상우! 흘려줬죠? 다시! 다시!
아, 네. 아, 근데 강상우 선수 그동안 저 공격적인 재능 숨기고 있느라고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왼쪽에 강상우, 가운데 고영준,
고영준 체력 있어요? 고영준은 체력 있고 잘 올라왔는데요.
그리고 오른쪽에 임상협! 임상협! 골! 굴절된 슈팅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임상협!
3대1 포항스틸러스. 임상협과 수원FC는 어떤 관계인가요?
김도균 감독이 임상협만 생각하면 아주 치를 떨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굴절된 슈팅마저 골문 안쪽으로 들어가는 임상협입니다. 한승규 원터치로 연결. 김승준, 김건우 깔아차는 패스. 김승준 빗나갑니다. 스로인. 자, 이렇게 휘슬을 울리면서 경기 종료. 김기동 감독이 꽉 잡은 두 손이 이 경기의 결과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pohang 대 수원FC의 경기 3대1로 포항스틸러스가 승리합니다.